마린 겹쳐서 막기. 마겹디. 왜 웃지? 이게 존나 간맵이라길래 해보는데 물론 나쁜 의미로 간맵이겠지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여기는 레이너. 준비됐습니다.
야, 근데 유디? 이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어... 아, 디십을 하면은 겹쳐지냐?
여기는 레이너.
야, 디십을 하면은 뭐, 그거 검은색 되면서 멈추지 않냐? 야, 팀 디펜스네. 왜 말을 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아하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런 맵! 아, 이런 맵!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이거 팝에 쓸 수 있냐? 근데 쓸 수 있다고 해도 이게 뭐 공격은 못할 것 같긴 한데. 야, 나는 이거 계속 무한으로 돌면서 일정 숫자 쌓이면은 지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중앙 가면은 라이프가 깎여서 뒤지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업? 처음에 공업? 공업이 훨씬 효율 좋은 것 같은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게 스타팅이 여섯 마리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이거 다 공업해야 아슬아슬하게 막히네, 씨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이거, 이거 한 명이라도 돈 째는 순간 그냥 뒤지겠는데? 한 놈이라도 배 째면 그냥 배가 그대로 찢어지겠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지미.
돈을 줬지만 에스씨비를 뽑으면 분명 뒤지겠지? 야, 팝이 존나 약한데? 백오십 원도 아니고 이백? 드라곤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라운드 보상만 있고 킬 보상이 없네. 여기에 특수 유닛도 있고. 탱크? 탱크 왜 백오십 원이냐? 아, 업글이 없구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 이거는 겹 안 되냐? 탱크 아무리 봐도 쓰레기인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야 이거? 아, 파벳이 바깥으로 나올 수 있구나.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공격하나 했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중앙 세다. 중앙 보라 세다. 야, 파벳은 진짜 돈, 돈 낭비다 이거. 파벳은 진짜 쓰레기다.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달 몇 겹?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재미있겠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미네랄 몇 겹?
신나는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탱크, 탱크 뽑기에는 내가 너무 구리다. 아니구나, 딜은 센데 이게 탱크 한번 뽑아볼까? 여기에 쌓이는 거던데. 탱크 나름 나쁘지 않을지도? 탱크 존나 뽑으면? 아닌가, 나쁠라나? 미래를 생각하면? 다 캐고 있는 거 맞나? 예, 반갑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그냥 마린이 공업하는 게 제일 좋아 보인다. 이거 탱크 막 가득 채울 거 아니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양쪽에 까딱 채울 거 아니면 그냥 공업하는 게 맞다. 야, 그리고 누구 고스트 뽑지 않았냐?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뭐 흘리면 뒤지냐? 야, 이거 아래쪽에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님? 갈색이, 갈색이 준비했네. 어이 어이 믿고 있다고! 오이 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이 오이 헤븐즈 나이트들 믿고 있었다고! 자네들이 우리를 구해줄 거라는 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삼십, 이십, 이십사.
준비됐습니다.
야, 이것도 결국 빌드 짜는 게임이네 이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것도, 이것도 빌드 짜는 게임이네. 빌드 짜는 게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이게 왜 이백 원이야 대체? 아니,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게 뭐 저기 겹쳐있는 것도 아니고. 오이 오이! 뭐하는 거냐고 젠장! 윗동네! 오이 오이! 오이 오이! 흘리지 말라고! 다, 다 막나? 오, 다 막았어. 개고수. 야, 이거 다칸 존나 뽑아가지고 질럿 하나 무한마컨 하면은 한 놈이 다칸 존나 뽑아가지고 이거 무한마컨 하면 돈 복사 아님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스테이지 클리어 보상보다 우리가 캐는 게 훨씬 많아. 이거 진짜 그냥 마엘 한 놈이 존나게 걸면은 유닛 하나 남겨놓고 돈 복사 십 가능인데? 물론 그렇게 안 해도 깰 수는 있겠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젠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죠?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이 오이. 아니 이 둘이서 어케 막냐고. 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이 오이 나의 믿음을 저버리는 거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킬 보상이 없어. 이거 자원 캐는 거랑 스테이지 보상 삼백이 있는데 이거 킬 보상이 없어가지고.
이거 아주 갑니다.
뭐야, 킬, 길막이네.
준비됐습니다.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쥐도 새도 모르게.
아, 이거 beacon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 이거 디십을 beacon에 들어가면은 겹이 되는 거구나. 아니면 여기 로케이션?
제가 처리하죠.
아무튼 야, 고스트도 겹치기 된다. 마린 이거 소환 위치 여기에 로케이션이 있나 본데. 로케로 디십을.
신나는군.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고스트 작전 개시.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Next 라, next round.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마일은 힘들어도 락다는 이거 존나 쉬운데 돈 복삼 해봐? 마린 다 빼가지고 하나 흘리게 한 다음에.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이거 하나로 딱 정확하게 안 겹쳐지니까 존나 불편하네.
아, 좋아. 재미있겠군. 명령만
하나, 하나로 딱 안 겹쳐지니까 개불편해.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아, 비웃어졌다만?
이거 아주 신나는군.
마구마구 마구마구 비웃어졌다만.
아, 좋아. 재미있겠군.
나의 인터넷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재미있겠군.
오이 오이, 오늘도 오지게 끊긴다고.
뭐죠? 그렇게 하죠.
마구마구 비웃음거리가 됐다고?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아, 좋아.
아니, 내 인터넷이
이거 아주 신나는군.
마구마구 비웃어져서 그래.
재미있겠군.
인터넷이 막 자꾸 끊겼다가 됐다가 해가지고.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근데 이렇게 겹쳐놓으면은 이거
준비됐습니다.
이거 무브가
재미있겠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브 명령어 이것 때문에 내들이 공격을 안 하지 않나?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이 전부 다 한번 스탑 한 번씩 눌러줘야 되는데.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그냥 그냥 대충 할까? 그냥 대충 뭉쳐둘까? 불은 또 불은 또 길막이 되냐 이거.
어떻게들 지내세요?
디씨불이 없구만. 뭐야, 개사기잖아. 싸, 심지어 사백오십 원이야. 브루 두 번 써야 되는 것도 아니고 한 번 쓰면은 그냥 길막이네. 이러면은 파벳 괜찮을지도? 라고 하기에는 이게 뭐 말이 더 좋네. 그래도 야, 길막이 된다 해도 파벳이 마린보다 구리잖아.
어떻게들 지내세요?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탱크 다 모은다고 해도 이게 데미지가 너무 약하네. 애들 체력은 막 올라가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야, stasis도 있네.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죠?
무려 stasis도 있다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야, 끝이야? 축하합니다. 승리했습니다. 흥, 지지.